안녕하십니까. 행복이 먼저다. 오늘은 버릇, 습관, 중독이라는 제목으로 몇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삼십사 년째 폭언과 화를 내는 그런 동영상 올렸는데요. 그 동영상의 그분의 내용이 참 안타깝죠. 삼십사 년간, 삼십사 년간 폭언을 하고 화를 내고, 그래서 남편이 집에 딱 들어오자말자 모든 가족의 일원들이 각자 방으로 흩어져 버리는 거죠. 대화하기도 싫고 소통하기도 싫고 말 섞고 싶지 않은 거죠. 오죽하면 그렇겠습니까? 그게 이제 댓글을 주신 분이 계신데, 윤모님께서, 이분이 본명을 쓰신 것 같아서 윤모님께서 댓글 주셨는데, 이분의 댓글이 상당히 많은 분들의 생각을 표현하지 않나 생각됩니다. 용기 부족, 두려움, 굳어진 습관 때문에 어, 이걸 깨기가 쉽지 않다. 엄청나게 큰 전환의 힘이 필요할 텐데 같은 처지가 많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더 큰 용기를 주십시오. 감사하게 듣고 있는 애청자라고 간단하게 댓글 주셨습니다. 여기에 이제 박성호 님도 댓글 주시고 폼치티비 님도 댓글 주셨어요. 힘내라, 힘내세요. 이렇게 <laughs> 댓글 주셨습니다. 자, 윤모님의 이 댓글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맞습니다. 용기가 부족하고 두려움도 있고 그 다음 습관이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깨기 위해서는 엄청나게 큰 전환이 필요하다. 그리고 이렇게 처, 이런 비슷한 처지에 있는 사람들이 많을 것이다 생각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곰곰이 보면요, 중독되어 있는 거죠. 중독. 중독이라는 것이 뭐 알코올 중독, 마약 중독, 도박 중독 뭐 이런 쪽으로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인간관계에서도 중독이 있습니다. 제가 일전에 그 동영상 올렸는데요. 너에게 끌려가지 않을 자유라는 제목으로 동영상 올린 적이 있습니다. 너에게 끌려가지 않을 자유. 그 이재진 작가 책 내용을 토대로 제가 동영상 올렸는데요. 거기에 보면 인간관계가 중독이 된다는 거죠. 중독. 중독이 되어버리면 가해자, 피해자, 가해자도 중독되어 있고 피해자도 중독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중독이 되어버리면 그것을 쉽게 끊기가 어렵습니다. 쉽게 끊기가 잘 안 됩니다. 뭐 심지어는 알코올 중독, 뭐 도박 중독 마찬가지잖아요. 이성적으로, 의식적으로 알코올을, 술을 마시지 말아야지, 나는 술을 마시지 않을 거야, 담배 나는 이제 안 필 거야 라고 의식적으로 생각을 했어요. 근데 하루가 지났을 때 꾹꾹 참는 거죠. 의식적으로 막 참습니다. 근데 물론 이제 그 몸에서 막 필요한 것도 있지만 그 잠재의식, 무의식에서 그 욕구가 막 올라오는 거죠. 그래서 무의식, 잠재의식에서 그 욕구가 막 용수숨 쳐버리면 의식은 그냥 박살납니다. 구십오 퍼센트가 이 잠재의식이잖아요. 우리 뇌를 갖다가 관리하고 있는 그 구십오 퍼센트가 잠재의식입니다.
이 꼴랑 오 퍼센트밖에 안 되는 의식이 그 잠재의식과의 싸움에서 이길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버티다 버티다 무너지기 때문에 하루 이틀 하다 무너져 버리기 때문에 작심삼일, 작심삼일, 뭐 작심삼 년, 작심삼십 년 얼마나 좋습니까? 왜 작심삼일일까요? 삼 일 버티다가 못 버틴다는 거죠. 그만큼 중독이 되면 쉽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이 폭언을 하고 화를 내는 남편, 뭐 그, 그 동영상을 토대로 제가 말씀드린, 뭐 폭언하고 화를 내는 아내도 있을 수 있죠. 남편도 있을 수 있고. 자, 어쨌든 가정에서 폭언과 화를 내는 사람이 있고 그 폭언과 화를 듣는 사람이 있어요. 그럼 가해자, 피해자라고 일단 뭐 대략적으로 얘기를 해봅시다. 폭언과 화를 내는 가해자, 그 다음에 폭언과 화를 듣는 피해자, 이 두 명을 봤을 때 가해자, 폭언과 화를 내는데 점점 점점 익숙해져서 중독되어 있어요. 그래서 사소한 것만 보면 발끈 화가 나는 거야. 자기도 모르게 바락바락 화를 내는 거죠. 밖에서는 끽소리도 못하면서 집에서는 사소한 거에서 눈이 확 돌아가서 화를 내고 폭언을 하는 거죠. 왜 그렇게 될까요? 밖에서는 끽소리도 못하는 양반이 왜 그럴까요? 중독되어 있는 거죠. 그렇게 화내는 것이 한 번, 두 번, 열 번, 백 번, 천 번 하다 보니까 이제 중독이 돼서 자기도 모르게 오토매티클리 화가 팍팍팍 나는 거죠. 그래서 화내는 것도 중독되어 있고, 화를 딱 내고 폭언을 할 때 그 상대방은 피해자잖아요. 그 피해자가 그런 화를 듣고 폭언을 듣는단 말이에요. 그 화를 듣고 폭언을 들으면서 아, 또 폭언하는구나, 또 화를 내는구나, 그러면서 또 중독되어 있어요. 그래서 가해자도 중독되어 있고 피해자도 중독되어 있고, 이 두 명은 이 두 명은 이 두 명의 남편, 아내, 부부는 서로 서로 화를 내고 폭언을 하고, 서로 서로 화를 내고 폭언을 하고, 그 다음에 아내는 그 화를 받고 폭언을 받는 그런 관계가 중독되어 있다는 거죠. 가해자로서의 중독, 그 다음 피해자로서의 중독, 이렇게 중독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아내 입장에서, 아내 입장에서 폭언을 하고 화를 내는 이 남편의 중독을 없애는 게 빠를까요? 아니면 본인이 중독되어 있는 것을 없애는 게 빠를까요? 여기서 아주 중요한 부분이 있는 거죠. 뭐 이것은 비단 부부 관계뿐만 아니라 자식 사이, 자식과의 부모, 부모와의 자식, 형제, 자매, 상사, 직장 상사, 조직 다 똑같습니다. 어떤 가해자가 있고 누가 피해자가 있다 했을 때 이 가해자를 바꾸려고 생각해서는 답이 없다는 거죠. 그 부부도 폭언을 하는 남편과 폭언을 듣는 아내 둘 다 중독되어 있는 상태에서 폭언을 하는 남편을 그 중독을 끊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면 답이 없습니다. 본인부터 바뀌어야 된다는 거죠. 어, 내가 바뀔 게 뭐가 있어? 나는 피해자인데. 피해에 익숙해져 있는, 피해에 항상 젖어 있는 그런 본인의 그 중독을 끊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본인 스스로 먼저 그 중독을 끊어내야 됩니다. 본인 스스로 중독을 끊어야지만 그 폭언을 하고 화를 내는 사람의 중독을 바꿀 똥 말똥인데, 본인이 피해를 더 이상 받지 않겠다, 이 피해를 계속 받는 거에 익숙해져 있는 나 자신을 바꾸겠다라는 생각을 하지 않으면 이 관계는 바뀌어지지 않는 거죠. 그래서 본인 스스로 나는 더 이상 이런 중독에서 빠지지 않고 이 중독에서 벗어나겠다. 더 이상 내 삶을 이런 말도 안 되는 이런 것을 수모를 당하면서 계속 살 수 없다. 그렇다면 내 이렇게 피해를 계속 보면, 피해를 계속 보면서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습관처럼 젖어 있는 이 중독에서 벗어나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러기 위해서는 제가 또 일전에 많은 그 동영상 올렸습니다만, 그 중독을 본인도 모르게 중독되어져 있는 인간관계, 남편이 폭언을 하고 화를 낼 때 그냥 뭐 아무 소리 못하고 그냥 폭언을 듣고 화를 내는 것을 받아들이고 힘들어하는 본인 자신이 중독되어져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고, 그럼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자신과의 대화가 많이 필요합니다. 자신과의 대화. 제가 몇 번을 강조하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 하나인데요. 이 자신과의 대화를 하게 되면 이 의식의 나, 그 다음에 무의식, 잠재의식의 나, 대화를 하게 되는 거죠. 아유, 혼자 어떻게 그걸 보고 대화가 됩니까? 됩니다. 조용할 때 그냥 쓸데없는 그 드라마 보지 마시고, <laughs> 쓸데없는 드라마, 하여튼 뭐 이상한 그 시간 낭비 그런 걸 하지 마시고 한번 거울을 탁 앞에 두고요. 한번 대화를 한번 해보십시오. 본인 자신과 어떤 이슈에 대해서. 남편이 폭언을 하고 화를 내는데 이 오랜 시간 동안 자기도 모르게 중독되어져 있는 것 같다. 그 피해자로서. 가해자로서 남편도 중독되어져 있고, 그러면 내 스스로 이 피해자, 피해를 받는 이런 중독된 것을 끊어야 되는데 어떻게 끊을까 하면서 거울에 보이는 나 자신의 눈동자를 보면서 대화를 딱 시작을 하면 조금 조금 지나면 대화가 됩니다. 참 신기해요. 대화가 됩니다. 의식의 나. 아니, 두렵잖아. 우리 용기가 부족하잖아. 그리고 하, 그래도 뭐 나 두려운데 뭐 습관 때문에 잘 못하겠는데, 그렇게 얘기하는 그런 뭐 의식, 무의식 이렇게 대화를 하다 보면, 이렇게 쭉쭉쭉 대화를 하다 보면 본인이 귀중하고 소중한 존재라는 걸 조금씩 조금씩 알게 되면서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게 되는 거죠. 내가 왜 이래 살고 있지? 내가 뭘 잘못했지? 내가 무슨 죄 졌나? 왜 이렇게 끽소리도 못하고 살고 있지? 라고 생각이 들기 시작합니다. 내가 뭐 잘못한 거 있어? 아니, 내가 왜 이래 살고 있지 지금 도대체? 내가 뭐 죄 졌냐?
스스로에 대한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면 중독되어져 있는 상태에서는 자기 자신을 잘 모르지만 본인과의 대화를 쭉 통해서 본인과 대화를 쭉 하다 보면, 아니 도대체 내가 바보다닌데 내가 왜 이렇게 살고 있지? 한 번밖에 없는 내 인생을 도대체 내 지금 뭐하고 있지? 내 죄 지은 것도 아니고 잘못한 것도 없는데 왜 끽소리를 못하고 살고 있지? 라는 생각이 조금씩 조금씩 들게 됩니다. 그러면서 아, 내 자신은 정말 존, 존귀하고 귀중한 존재이고 나의 부모님이 나를 얼마나 애지중지 키우면서 지금까지 살아왔는데 내가 뭐 잘못한 것도 없고 내가 왜 이렇게 기죽어 살고 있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그 마음속 깊이 자리 잡고 있는 그런 중독에서 조금씩 조금씩 본인이 행동과 말을 하기 시작하게 됩니다. 처음이 중요하죠. 한번 딱 말을 하고 단호하게 딱 강하게 얘기를 하잖아요. 한 번이 두 번 되고 두 번이 네 번 되고 네 번이 열 번 됩니다. 그렇게 하면 너무나도 사소한 거에 화를 내고 발끈발끈 폭언을 하던 것에 중독되어 있는 사람이 멈칫하는 거죠. 어, 이거 아니네. 항상 내가 화를 내면 끽소리 못했는데 왜 이번에는 이렇게 당당하게 얘기하지? 그러면서 물론 그 강도가 좀 더 세질 수는 있습니다만 그래도 단호한 모습을 계속 보이게 되면 멈칫 멈칫하게 되면서 자기 자신을 조금씩 조금씩 돌아보게 되는 거죠. 자, 어쨌든 인간관계는 서로서로 손뼉이 딱딱 부딪혀야지 소리가 나듯이 한쪽에 가해자가 있으면 피해자가 있는 거죠. 피해자가 더 이상 피해를 받기 싫다. 난 더 이상 피해를 받지 않겠다. 강력한 메시지를 보내게 되면요, 가해자는 가해할 수 없게 되는 거죠. 피해자가 있어야지 가해자가 있듯이. 그렇기 때문에 그런 버릇, 습관, 중독입니다. 인간관계, 이 관계의 중독이죠. 그런 관계의 중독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고, 그런 노력을 하기 위해서는 자신과의 대화를 통해서 자신이 얼마나 존귀한 사람이고 도대체 뭘 잘못했는데 이렇게 살고 있냐. 뭐 죄 졌습니까? 스스로 내가 죄 짓지도 않, 죄를 짓지도 않았는데 잘못한 것도 없는데 내가 왜 이렇게 살고 있지? 라는 생각이 들면서 용기가 생기고 두려움이 없어지고 그 습관을 깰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윤모님께서 말씀하셨던 용기 부족, 두려움, 습관 이런 것들을 깨기 위해서는 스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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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인이 이런 중독에서 깨겠다라는 것을 느껴야 됩니다. 본인이 잘못한 것도 없고 실수한 것도 없고 죄 지은 것도 없는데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되나를 생각해야 되고, 그 다음 두 번째가 자식들이 만약에 이렇게 뭐 그 배우자가 폭언을 하고 뭐 화를 내는데 끽소리 못한다. 그 용납하실 수 있겠습니까?
나는 이렇게 살아도 자식은 절대 그렇게 살게 해서는 안 됩니다. 라고 백 퍼센트 말씀하실 거예요. 근데 본인이 그런 관계가 중독되어 있는 상태에서 행동하지 않고 계속 그 중독되는 상태에서 있다는 것은 그런 것들을, 그런 기운을 조금씩 조금씩 가르치게 됩니다. 너무나도 무서운 얘기죠. 그런 중독된 잘못된 인간관계, 관계 중독에서 본인이 판단하고 노력해서 그 중독을 끊기 위해서 투쟁하는 모습을 보여야만 자식들도 그런 일이 혹시나 생길 수 있을 때 싸워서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유모님께서 말씀하셨던 엄청나게 큰 전환의 힘이 필요합니다. 더 큰 용기를 주십시오. 두 가지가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첫 번째, 본인 스스로 그런 중독을 깨겠다는 강한 의지. 그, 그 가해자를 바꾸는 것이 아니라 가해자의 중독을 없애는 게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우리 자신의 중독도 잘 못 바꾸는데 나 스스로 본인의 그런 피해를 받는데 중독되어 있는 것에서 벗어나겠다. 그러기 위해서는 나 자신과의 대화를 통해서 내가 도대체 왜 이렇게 살고 있는지에 대해서 느껴야 된다는 거죠. 두 번째, 본인이 그런 어떤 중독된 것에 아 그냥 이렇게 살지 이렇게 하면 그런 기운이 퍼진다는 거예요. 계속 계속. 그것은 너무나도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버릇 습관, 중독, 관계 중독에 대해서 몇 말씀 같이 나눴습니다. 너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